안녕하세요. 로그스탁의 남강호입니다. 우라늄 관련주 중에서 요즘 가장 눈에 띄는 종목이 뭘까요? 바로 우라늄 에너지입니다. 최근 주가가 급등하면서 시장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우라늄 에너지를 둘러싼 핵심 이슈들을 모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지난 금요일 미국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S&P 오백과 다우지수는 소폭 하락했고 나스닥은 소폭 상승하며 시장이 방향성을 탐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먼저 S&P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오칠 포인트 하락한 육천이백구십육 점 칠구에 마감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사실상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한 하루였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백사십이 점 삼일 포인트 하락한 사만 사천삼백사십이 점 일구의 거래를 마쳤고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전통 제조업과 경기민감 업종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십 점 영육 포인트 상승한 이만 팔백구십오 점 육육으로 마감했습니다. 상승률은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소폭이지만 강보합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지난 장은 실적 발표를 앞둔 경계심과 최근 랠리에 따른 차익 실현 욕구가 맞물리며 제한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테슬라, 엔비디아, 인텔 등 초대형 기술주의 실적 발표가 몰려있는 만큼 시장은 관망 심리를 보이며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또한 발표된 일부 경제지표는 여전히 혼재된 시그널을 보여주며 연준의 향후 금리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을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나스닥이 소폭 상승 마감한 것은 시장 내에서 성장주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는 방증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에너지를 비축하는 하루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수 자체보다는 섹터별, 종목별 개별 움직임이 더 뚜렷한 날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 실적 발표 일정과 연준 인사 발언 등을 면밀히 체크하시고 시장 전반보다는 업종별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유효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라늄 에너지 코퍼레이션, 줄여서 유이씨는 미국 텍사스와 와이오밍 지역에서 ISR, 즉 In Situ Recovery 방식으로 우라늄을 채굴하는 회사입니다. 단순히 채굴뿐만 아니라 미국 내 핵 에너지 확산이라는 거대한 흐름과 맞물려 성장 중인 종목이죠. 이 회사는 특히 Christensen Ranch와 같은 핵심 프로젝트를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는 우라늄 관련 기업인 엔필드 에너지의 지분도 대거 확보하면서 사업 확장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우라늄 에너지는 공식적으로 연례 주주총회를 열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씨이오 아미르 아드나니를 포함한 주요 경영진 여섯 명이 전원 재선임됐습니다. 동시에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가 외부 감사로 다시 선정됐고 경영진 보상에 대한 주주들의 찬성률은 무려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사실상 현재 경영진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매우 높다는 뜻이죠. 주총에서 또한 크리스텐슨 렌치를 포함한 아이에스알 프로젝트의 재가동과 확장에 대한 의지도 강하게 표명됐습니다. 우라늄 에너지는 최근 캐나다 우라늄 기업인 엔필드 에너지의 지분을 무려 삼십이 점 사 퍼센트나 확보했는데요. 금액으로는 약 천구백오십오만 캐나다 달러 정도입니다. 단순 투자라기보다 전략적 제휴의 성격이 강하며 미국 내 우라늄 수요 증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라늄 에너지의 상승 배경에는 미국 정부의 정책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핵에너지 확대를 재공약하면서 우라늄 공급망을 미국 내에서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현재 미국은 연간 약 오천만 파운드의 우라늄이 필요한데 실제 생산은 고작 팔십만 파운드에 불과합니다. 이 격차를 메우기 위해 연방정부가 민간 기업들의 투자를 강화하고 있는 거죠. 바로 그 중심에는 우라늄 에너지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이슈들을 보면서 아, 지금이라도 우라늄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 계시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눌림목 구간, 목표가, 매도 시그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고 정보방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좋은 종목들 설명 듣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고 나서 계속적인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손이익을 한번 보시면 매출이 이 분기 때 증가를 했지만 아직까지 완벽한 순이익으로 넘어가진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찌 보면 아직까지 주가는 기대감으로 상승 중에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정책 기조에 의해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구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이 급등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구름대 상단 부위를 정확히 찍고 상승이 나왔다. 이는 전형적인 우상향 추세선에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뭐 팔 점 삼삼 달러 정도 이걸 뚫어주는 움직임만 나온다면 다시 한번 고점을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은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뚫지 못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 번 더 구름대 지지력 테스트가 들어갈 겁니다. 즉 이걸 뚫어주면 다시 한번 반등 노려줄 거고, 만약에 뚫지 못하고 내린다면 이런 식의 하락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추세 돌파 나왔을 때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 찬스가 오는 거고요. 추세가 이걸 뚫지 못하고 지지력 테스트 할 때 다시 한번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찬스가 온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우라늄 에너지는 미국 이티에프 및 기관자금 유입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티펠, 비엠오 캐피탈 마켓츠와 같은 기관들도 우라늄 에너지에 대한 매수 및 아웃퍼폼 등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고, 목표가는 칠 점 칠 달러에서 십 점 오공 달러까지 제시된 상황입니다. 기술적 흐름과 기관 수급이 동시에 몰리면서 상승 탄력이 붙은 상태입니다. 우라늄 에너지는 지금 단기 급등 후 숨고르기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스와 정책 수급 흐름을 종합하면 여전히 상방 여력이 존재합니다. 단기 차익 실현과 함께 중장기적 관점에서 일부 비중 유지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이며, 특히 미국 에너지 정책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인 만큼 뉴스 체크는 필수입니다. 더 많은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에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실전 대응 전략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종목과 테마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강호였습니다.